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파타야에 도착해서 숙소 근처 한 400m 떨어진 곳에 밥 먹으러 왔어요. 팟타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먹어봤는데 파이 하나 시켰는데 5,000원 정도 합니다. 5,000원짜리 팟타이 하나 시켰습니다. 땅콩 들어갔구나. 처음 먹어본데 맛있다. 담백하고 달아요. 많이 달진 않은데. 뭐 하와이안 셔츠 이런 거 없나? 여기 뭔가 많아 보여. 그냥 깔쌈한 걸로 한번 골라볼까? 이 코끼리가 마음에 드는데? 내 냉장고 바지랑 세트 같아. 이 색도 괜찮고. How much this shirt?
350.
350. 비싸다. 여기 말고 딴 데서 사야겠다. 너무 비싸다. 오케이, bye bye. 거의 한 14,000원 돈인데? 셔츠가? 딴 데서 싼 데서 사면 한 7,000원이면 살 것 같은데. 뭔가 어두워 보이는 시장 한번 들어가 볼까? 아직 낮이라 그런가 다 닫혀있구만. 밤에는 못 와. 무서워서. 제가 파타야를 좀 찾아보고 좀 괜찮은 관광 명소나 아니면 둘러볼 만한 곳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물가가 다 비싸고 그냥 흔하디 흔한 그런 관광 명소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데나 가서도 볼 수 있는, 근데 그런 곳을 돈 주고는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바다를 보고 그냥 칠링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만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타야에는 중국 음식, 일본 음식 꽤 봤는데 한국 음식은 못 봤어. 그래도 캄보디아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살만하다. 별로 안 더워. 지금쯤이면 땀 뻘뻘 나야 되는데 그냥 뻘 정도 나온다. 아까 옷은 당연히 해변 근처라 비쌀 거라고 생각을 했고 살짝 떨어진 곳에서 한번 가격을 물어볼까? Tailor shop이네. Bye bye. 찾았다. 내가 원하는 셔츠 느낌이 없네. 여기 뭔가 동대문 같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이거지 이거. How much is it?
250.
250.
Yeah. I have M, L, XL.
아,
I discount 200. Okay.
200.
Yeah.
아, 7,000원 아래로 사고 싶어. 좀 아껴보자. 그래도 지금 한 골목 넘어서 왔는데 350바트에서 200바트까지 왔네?
지금 해변에서 많이 떨어진 골목으로 왔어요. 여기서 한번 마지막으로 보이는 가게 물어보고 괜찮은 가격이면 사고, 아니면 돌아가서 저거 사고. 70밧. 얼마나 싸. 이런데 하와이안 셔츠 있으면 딱인데. 그래도 뭔가 가능성이 보인다. 여기까지 나오니까. 야, 진짜 여기다. 여기 없으면 없는 거야. 뭔가 옷 많이 보인다. Nice, nice. 와, 이런 데를 찾았어? 완전 락앤롤 매장이네.
ใช่ค่ะใช่ก็เยี่ยมเป็นเวลา
아, how much is it?
220 baht.
220. 아, 비싸네. 아까 저기가 제일 싸다. Fixed price?
I give you 200 baht.
200.
Yeah. Not
아, 오케이. 200밧이 한 개네. 여기는 무슨 네일 천국이다. 여기 180바트인데? 뭔가 여기가 더 쌀 것 같아. 이쪽 동네가. 아, 재질이 마음에 안 드는데? Yeah, how much?
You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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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Two? 아, 미움? No, it's too expensive for me. Germany. Germany, oh nice. Nice to meet you. I'm South Korea. Good. Yeah. <laughs> 독일 친구들이 인상이 좋아. 여기 남자 옷 많네. 왜 일로 안 왔지? 200밧인데? 아, 근데 200밧짜리는 뭔가 재질이 안 좋긴 해. 이게 원단이 달라, 딴 데랑. 괜찮은데? 아, discount? No. 얄짤없네. 좀 클 거? 어? 괜찮네, 사이즈? 오, 사이즈 딱이다. Large. 오케이. 계산할 때 한 번만 더 물어보자. 190. 화내려나?
200 baht.
190?
No.
No. <laughs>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ありがとう
ขอบคุณค่ะ 아, I'm not Japanese.
เอา Japanese เหรอ
I'm not. I'm South Korean.
อ๋อ Korea.
Korea.
Yes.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샀고 드디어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나 어디로 왔지?
아, 걸어가기 힘든데 뭐 타고 가볼까? I wanna go to Pattaya Beach.
Pattaya Beach.
Yeah.
อันนี้ you go and for stop top left right, top left right, you stop. You go and for stop and top left right แล้ว you go walk walk not far.
결국 파타야 비치까지 걸어와 버렸네. 맨 끝으로 왔어. 시원하다. 배들이 많아서 뭔가 이쁘진 않다잉? 근데 별로 안 이쁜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여기? 이곳 파타야가 서양인들이 은퇴하고 오는 곳이라 그런지 나이 든 사람이 진짜 많아요. Hello. <laughs> 그 버스 같은 걸 성태우라고 하던데, 성태우? 그거 한번 타봐야겠다. 이거 어떻게 타지? 탔어. 드디어 탔어. 이렇게 가니까 얼마나 편해. 뭔가 반대로 탄 것 같은데? 진짜 최악의 교통이다 진짜. 졸라 밀려. 쌍티엔 타고 빙빙 돌아. 숙소 앞이네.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영어랑 태국어로만 되어 있어. 스무디랑 매운 솜땀 타이. 잘 먹겠습니다. 새우볶음밥. 밥 잘 먹고 나왔고요. 여기는 현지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식당 같아요. 그리고 가끔 서양인도 보이고. 올 때 힘들었어서 갈 때는 그랩 불렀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주문 잘하네 진짜. 이야, 노을 죽인다. 오, 시원해. 수질 체크. 깊다. 짜다. 깊고 짜다.
오, 깊어 깊어 깊어. 아, 너무 좋다. 이거 보려고 여기 온 거 아니겠어 오늘? 연인이 많네 역시. 아, 이제 완전히 노을 질라고 하네. 저건 못 참지? 맥주를 마시러 나왔는데 오늘은 맥주를 안 판다는 그런 소문이 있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12시까지는 판다 그러는데. 근데 진짜 보면은 하나같이 술을 안 먹고 있어. 그러고 보니 오늘은 해변에 그 여자들이 안 보이네. 맥주, 맥주, 맥주 주세요. 맥주. 아, 방금 편의점 가서 번역해봤는데, 아, 오늘 무슨 종교의 날이래요. 술 판매가 안 된다네. 먹방이나 찍자 그냥. 오히려 좋아.
Japan.
No, I'm not Japanese.
We from Korea.
<laughs> Yeah.
감사합니다.
바로 일본인이라고. Where are you from이 먼저지. 이 바가 지금 운영이 돼? Can I buy beer? No? Oh, yeah. <laughs> 두통이 조금 있어서 멀리 가기는 좀 힘들고 먹을 만한 거 있으면 먹고 들어가야겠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술을 다 가려놨어요. 한순간에 유령 도시가 돼버렸어, 파타야가. 핫한 누님들이 없으니까 뭔가 어색한데 거리가 텅텅 비어있네요. 하필 골라도 이런 날을 고르냐. <laughs> 미치겠네 진짜로. 본편 주스 스무디 바. Hello. All is 80 baht.
Yes, but you can mix.
Okay. Mango smoothie, please. All store can. Yeah.
Yes, today.
Tomorrow morning.
Yeah. 4 hours.
4 hours just.
Yes.
아, 12시부터는 팔 수 있다고 하네.
At 4 hours.
아, 이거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일정이 그냥 street food로 바뀌었는데 원래 여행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완벽하게 준비돼 있으면 재미없어. 여기 자리 비었는데? 여기 앉을까? 개꿀이잖아. 아, <laughs> 오케이, sorry. <laughs> 의자 바꿔줬어. 알고 보니 뒤에 테이블에 앉을 수 있었어. 이런. 이렇게 팟타이 나왔습니다. 매워 매워. 땀 보이세요? 더워서 그런 게 아니라 매워가지고 입술도 다 부었어 지금. 아, 나 맵찔이라. 네, 오늘 이렇게 파타야를 한번 돌아봤는데요. 여기가 은퇴하고 오는 휴양지인데다가 좀 유흥가가 많고 이런 동네다 보니까 오래 있진 못할 것 같아요. 내일은 여기 근처 선착장에서 30분이면 갈 수 있는 코란섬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거기가 좀 더 에메랄드빛이 도는 바다라고 해서. 근데 숙소가 없더라고요. 1박에 제일 싼 게 8만원, 비싼 거는 뭐 100만원, 200만원 이래서 숙소는 여기서 계속 머물면서 코란섬 갔다가 태국 파타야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